안녕하십니까? 가볼만하고 유익한 여행지를 안내하는 박혜란의 여행가이드입니다. 서울시는 멀리 가지 않고도 집 근처에서 즐길 수 있는 서울 단풍길 96선을 소개했습니다. 용산구 청파로와 도봉구 우이천변길, 마포구 성중길, 어린이대공원 순환산책로 등이 추가되었습니다. 서울 단풍길 96선은 총 154km에 달하며 은행나무, 느티나무, 왕벚나무 등과 수형이 아름다운 메타세쿼이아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서울시는 시민들이 주변에서 쉽게 단풍길을 벗삼아 가을의 정취와 낭만을 느낄 수 있도록 조성했습니다. 4개의 테마길인 1도심 속 걷기 좋은 단풍길, 2 물을 따라 걷는 단풍길, 3 공원과 함께 만나는 단풍길, 4 산책길에 만나는 단풍길로 구분하여 소개했습니다. 스마트 서울맵을 통해 손쉽게 검색하여 지하철 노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